일단 잣대가 좀 기울어져 있다. 민주당은 대놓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모아요. 근데 유독 국민의힘이 뭐 그들과 손잡겠다가 아니라 그분들이 표 찍어주는데 우리가 뭐 그러면 찍지 말라고 하나요 정도의 이야기만 해도 너네 왜 이렇게 다 막 어? 그리고 당심 칠십 퍼센트는 아직 확정이 안 됐다고 해요. 지방선거 기획단에서 아이디어로 제시한 거고 대표와 최고위원회는 아직 보고를 못 받았대요.
민주당 비판부터 깔고 그다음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하는 저 평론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오늘자 조선일보 사설 제목을 한번 읽는 것으로 끝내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야, 이런 게 좋아.
항소 포기 독재에도 여로 기운 민심 야 역주행 때문이다 라고 조선일보가 우리 장예찬 최고위원의 평론에 대해서 일갈하고
네.
근데 제가 늘 말하지만 조선일보 말 들었으면 장동혁 대표 자체가 당대표가 안 됐을 거예요.
있다.
어.
그러니까 그 논설위원실에 있는 늙다리 아이씨들이 뭘 안다고 평생 온실 속 화초로 어 골프 접대나 받으면서 살았던 너희가 뭘 안다고.
음. 진짜, 진짜 다 까는구나.
너희가 사설 들어서 우리가 잘 된 게 있어? 다 망했지?
그 정도면 인정해줘야지 뭐.
야, 아, 나, 아, 나는 이런, 이런 거 좀 이제 무서워, 이제.
아, 아.